제가 한 십 분간 은혜 받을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오 절 말씀. 아, 그런즉 이와 같이 이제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아, 남은 자가 있느니라. 예, 다시 한번 로마서 십일 장 오 절. 그런즉 이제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있느니라. 그 다음에 아, 여기서 키 포인트가 남은 자가 있다 그랬는데, 여기 보니까 어, 이 remnant라는 것은 남겨놓은 자. 아, 즉 다시 말해서 어, 충분히 이, 열외되어 있는 것, 저축되어 있는 것, 어, the remnant. 이 남겨놓은 자는 어, 어떻게 남겨놓은 자냐면은 그분의 은혜로 말미암아 남겨놓은 자다. 그러니까 어, 소위 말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강남대로 교회를 은혜로 남겨놓은 교회다.
아멘.
아, there is 또는 would be, would be a remnant church in Korea. 한국에 오늘날 어, 남겨놓은 교회가 있다 라고 생각할 때 이거는 어마무시한 어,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 강남대로 교회를 하나님께서 강남에 그 큰 교회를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뜻하신 바가 있어서 이 강남대로에 하나님께서 이 위대한 하나님의 교회를 남겨놨다. There is, there would be a remnant church in Korea according to His grace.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남겨놓은 교회다. 이것을 생각할 때 오늘 로마서 십일 장 오 절이 우리 교회에 지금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남겨놓은 교회를 또는 남겨놓은 우리를 생각하시면서 그분의 은혜를 따라, 한번 따라합시다. His grace.
His grace.
그분의 은혜를 따라 남겨놓았다. 이 은혜는 다른 말로 하면 미스테리인데, 이 미스테리라는 것은 뭐냐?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구원을 받느냐 하는 그것이 바로 이 미스테리다. 여러분, 그 아이가 일 등 했다 하면 이거 미스테리잖아요. 예를 들어서요. 나 같은 죄인이 구원을 받는다. 이것은 바로 미스테리인 것입니다. 이 세상에 가장 큰 미스테리는 뭐냐? 나 같은 죄인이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는다. 이것은 바로 미스테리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기에 하나님께서 계획해 놓은 것이 뭐냐면은 한번 찾아서 읽어주십시오. 로마서 구 장 십팔 절. 로마서 구 장 십팔 절을 한번 찾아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강팍하게 하시느니라.
그러니까 그분의 은혜를 따라 했기 때문에 according to His grace, 그분의 은혜를 따라 했기 때문에 이걸 풀어서 설명하면은 이것을 풀어서 설명하면은 그분은 로마서 어, 구 장 십팔 절 이것을 풀어서 이야기하면은 그분은 He has mercy, 그분은 자비를 가지고 있는데 그 자비라는 것은 어떤 거냐면은 어떤 사람에게냐면은 그분이 원하는 바에 따라서 선택된다는 거예요.
아멘.
내가 선택하는 게 아니라 나의 권한으로 선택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자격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원하는 바, 그분이 뜻하는 바에 따라서 자비를 베푸신다. 또 어떨 때는 He, 그분은 강팍하기도 한다. 뭐에 따라서? 그분이 의지하는 바에 따라서 그분은 강팍하게 합니다.
주여.
그러니까 나의 자격이 아니라 there is no any qualified condition. 이 조건이 아니라 나가 뭐 대단해서가 아니라 너가 가진 것으로 모든 것을 처리한다. 야, 여러분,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말이고 쉬운 말이면서 어려운 말입니다. 자, 대한민국의 금수저로 태어난 사람은 그거 가지고 살아가고 흙수저로 태어난 사람은 그거 가지고 살아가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네가 가진 것으로 무엇을 가졌든지 일 달란트든 이 달란트든 삼 달란트든 오 달란트든 네 가진 것으로 모든 일을 하라.
He has mercy on whom He will. 그분이 뜻하는 바에 따라 그분은 자비를 베풀고 He hardens on whom He will. 그분이 뜻하는 바에 따라 그는 강팍하기도 쳐내기도 쳐내고. Romans chapter nine verse eighteen. 로마서 구 장 십팔 절에 나오는 이 말씀은 바로 His grace, 그분의 은혜대로 우리가 선택을 받아. 내가 자랑할 거 하나도 없지만 내 가진 것으로 내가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할렐루야.
아멘.
와, 우리 교회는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이 강남 한복판에 덩그러니 서 있지만 하나님께서 보내줄 자를 보내셔서 모든 것이 준비된 자들을 속속히 보내주셔서 그저께는 졸지에 오셔서 아, 목사님 마라톤 한다고 내가 말도 안 했는데 교회를 한번 둘러보더니만 교회를 한번 둘러보더니만 마라톤 하는 사진이 있으니까 마라톤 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지원하겠다. 아무것도 없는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사진 한 장을 보고 사람을 선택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나귀 새끼를 하나 끌고 오너라. 혹 그 주인이 너 왜 이걸 끌고 왔냐 물을 때 주께서 쓰시겠다. 할렐루야.
아멘.
와, 오늘 여기에 나와 있는 대로 There is a remnant church according to His grace. 그분의 은혜를 따라 남겨놓은 자가 있는데, 남겨놓은 교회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미스터리다. 하나님께서 이 미스터리를 어떻게 설명하고 있느냐? Romans chapter nine verse eighteen, 로마서 구 장 십팔 절에 나와 있는 대로 He has mercy on whom He will. 그분이 뜻하는 대로, 그분의 자의대로. 이걸 적용하면은 앞으로 무시무시한 일들이 벌어져요. 하나님이 원하면 들어서시고 원하지 않으면 버려본다는 거예요. 이거 엄청난 사건.
아멘.
우리 주님이 한번 일어나서 소리를 발하시면 천하가 다 설득.
아멘.
여기 보니까 찬송가에 보니까 찬송가 칠십구 장을 보니까 일 절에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지 않네. 이 절 이방이 떠들 이달 이방이 떠들고 나라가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 발하시면 천하의 모든 것 다 망했네. 삼 절 만유주 여호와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목소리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의 창금이 쓸데가 없네.
아멘.
높으신 여호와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있으니 여호와여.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이 강남대로가 바로 uh, there would be a church according to His grace, which is called mystery. 강남대로교회가 선택을 받는다는 것은 이것은 하나의 미스터리며 나 같은 죄인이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이것은 미스터리며 왜냐하면은 because He has mercy on whom He will.
아멘.
그분이 원하는 뜻하는 바에 따라 자비를 베풀고 그분이 뜻하는 바에 따라 모든 것을 강팍하게 모른 채 하신다는 것을 생각할 때 오늘 우리 강남대로교회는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좋아요.
아멘. 아멘.
음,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을 한번 찾아주시겠습니까? <clears throat> 읽어주세요. 사 절, 일 장 사 절 오 절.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할렐루야. 네, 바로 이것입니다. 야, 이거 보니까 declaring the beginning of the time. 야, 태초부터 마지막 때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선언하는 것인데 바로 그것은 뭐냐? I have 내가 너를 선택했는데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했다. 태초에 foreordained, 이미 오래전에 예정되어 놨다. 와, 이것이 바로 에베소서 일 장 사 절과 오 절에 나온 말씀의 요약. Declaring the beginning of the time to the end of the world. 세상 끝날 때까지 태초부터 하나님께서 선언하기를 I have begotten you as a son of God. 너희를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했는데 그것은 미리 have been ordained. 이미 하나님께서는 예정해 놓으셨다는 걸 생각할 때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받아야 되냐? Adoption, 하나님으로부터 이 간택, adoption, 택함을 받았다. Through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모든 일이 선택을 받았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 이 강남대로 교회와 여기에 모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남겨놓은 자로서 이 모든 것은 declaring from the beginning of the time, which is the ancient time. 아주 옛날 옛적에서부터 우리를 선택하여서 to the end of the world, 세상 끝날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I have begotten you as a son of God, 하나님의 자녀로 여러분들을 선택했다. 그래서 foreordained as adoption through the Lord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선택하는 어, 양자로 채택받는 adoption, 양자로 채택받는 이러한 것이 어, 예정되어 있다는 걸 생각할 때 우리는 들어가도 복받고 나가도 복받고 앉아있어도 복받고 사업이 망해도 복받고 몸이 병들어도 복받고. 왜? 하나님 한번 바라시면 천하가 쓸데없고 어떠한 고난과 질병과 어려움에 닥치더라도 주님 한번 원하시면 바로 들어 올리셔서 건강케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행복으로 바꿔주실 수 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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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 깨닫는데 육십삼 년이 걸렸다. 할렐루야.
주여.
와, 김미령 나이도 나보다 한참 적은데 벌써 깨달아 딱 앞에 앉아 있잖아.
<laughs>
와, 모태신앙이 보통이 아니야.
주여.
와, 나는 이게 육십삼 세가 돼서 이 깨달았으니 이게 Oh Heavenly Father, I have totally exhausted myself. 내가 완전히 지쳤을 때 You come to me and save me and delivered me from the devil to the heaven of God. 나를 저 연약한 악마의 굴에서 건져쳐서 주님께서 구원의 반열에 세워주셨으니 이것이 바로 미스터리. 할렐루야.
아멘.
이것이 바로 신비고 이것이 참으로 이상한 일이고 이것이 참으로 어, 내가 찬양할 I have a reason to praise the Lord and ever and ever forever. 내가 영원히 주님을 찬양할 이유가 있는 것이 바로 이러한 미스테리가 내 가슴에 imprinted 되어 있다. 할렐루야.
아멘.
와. Wherever you stay, 어디에 머물더라도 I will be there with you. 내가 거기에서도 너와 함께.
아멘.
If you raise up, 내가 저 높은 곳에 다다를지라도 I will be there. 내가 너와 함께. If you go down to the Sheol, 내가 저 깊은 곳에 빠질지라도 I will be there and I will find you. 내가 너를 찾아라. 할렐루야.
아멘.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보세요. Psalm one thirty-nine verse one to nine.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 하나님께서 I will be with you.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얘기를 수도 없이 하고 계십니다. 우리 찬송 하나 부르고 제가 요약을 하려고 합니다. 어, 칠십구 장 피난처 있으니.